영유아의 안전사고는 대부분 가구 넘어짐으로 인해 일어나는데요. 이러한 고객의 고민을 해결하고자 오랜 연구 끝에 탄생한 아빠손 버튼형 이중안전 서랍잠금 장치. 어른은 사용하기 편하면서도 유아의 힘으로 해제하기 어려운 버튼형 구조와 잠금 가능한 이중 안전 구조로 더욱 안전하게 아이들을 지켜드립니다. 또한 호기심 많은 아이들이 당겨도 쉽게 떼어지지 않는 강력한 접착력으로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아빠손은 제품에 대한 지속적인 개발뿐만 아니라 아이의 성장 후 미래까지 고려했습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의 고민거리로 남았던 제거 문제, 무의미하게 낭비되는 시간과 힘, 끈적거리고 지저분한 테이프 자국, 약품 사용 시 온 방에 퍼지는 독한 약품 냄새 때문에 제품 제거가 두려우신가요? 아빠손은 고객들이 끝까지 편안할 수 있도록 함께 고민했습니다. 아빠손 버튼형 이중안전 서랍잠금 장치는 사용 후 도구나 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한 번에 제거 가능하며 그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습니다. 아빠손은 차별화된 기술력과 풍부한 경험을 토대로 여러분의 일상을 지켜나가겠습니다.